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기를 원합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주님 안에, 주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하시면 무엇이든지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나의 삶의 현실로 다가오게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6월 28일입니다. 시편 44편 1절부터 26절을 묵상하는 날입니다. 기도하는 내용이죠, 그죠? 아주 간절한 하나님에 대한 기도. 그리고 우리 시편 그러면 주로 많은 시편이 다윗에 의해서 기록되었다, 기억하기 때문에 그 전체적인 내용이 절망과 고통 가운데 빠졌더라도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하여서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은혜를 경험한 그런 결론을 우리가 연상을 합니다. 그래서 시편은 참 우리 기도에 많은 모범이 되는 케이스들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기도하면 좋을까라고 고민할 때가 많잖아요. 즉 삶의 큰 문제 가운데서 기도할 수 없다 싶을 정도로 절망에 빠질 때 어떻게 할까 하는 그 예가 우리가 시편에서 많이 발견합니다. 그런데 어제 오늘 우리 특별히 동일한 그런 주제의 기도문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날에도 우리가 여전히 신실하게 기도해야 한다는 것을 가르칩니다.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문단을 나눠 놓은 대로 보면은 참 잘 문단이 나눠져 있습니다. 첫 번째 1절부터 8절의 내용을 보면 과거의 은혜를 기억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설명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입니다. 이 기도문이 저들의 고백이니까요. 첫 번째 고백하기를 우리 조상들이 곧 옛날에 행하신 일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우리가 귀로 들었다. 직접 자기들이 체험한 것 이전에 조상들이 얘기해 준 것을 듣고서도 그것을 알고는 그 하나님께서 정말 하나님의 손으로 우리가 이 땅을 얻게 했다. 우리의 칼로 얻은 것이 아니다. 주께서 예배 행하신 일을 이방을 몰아내고 조상들을 섬기신 그 일들, 그것은 칼이나 힘으로 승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얼굴의 빛과 오른손으로 하셨음을 우리가 안다. 하나님의 그 오른손이란 말은 하나님의 능력의 팔로 우리가 이겼다. 그래서 찬양을 합니다. 나는 내 활을 의지하지 아니하며 칼이 나를 구원하지 못하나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대단한 신앙 고백이잖아요. 우리가 삶 무슨 일을 어려운 일을 이루고 나면 뭐라 그러죠? 자만감에 가득 차기 쉽습니다. 내가 드디어 해내었구나 그런 안도감 혹은 자신감 혹은 은연중에 자랑하고 싶은 마음 그런 게 생기잖아요. 그런데 고백하기를 내가 이런 모든 것이 칼이 나를 구원하지 못했다. 내가 군사적인 힘으로 나라를 정복한 것이 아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 똑같은 일이 삶에도 있는 것입니다. 대단한 신앙적인 고백이잖아요. 참 이 삶을 살면서 과거에 내가 받았던 것을 기억한다는 것이 대단히 중요한 우리의 기도의 출발점이 된다는 것. 지금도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 일을 기억한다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입지 않고 산 사람은 아무도 없을 텐데, 그죠? 또 사람들에게 받은 것도 없는 것이 아무도 없을 텐데 그 모든 것을 기억한다는 것은 기억함으로 그 주신 분들에게 대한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고 또 찬양을 드리는 것과도 같은 것입니다. 그런데 그 다음 구절 보니까 문제가 발생을 한 것입니다. 과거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했는데 하나님이 지금 안 계신 것처럼 느껴지는 그런 상황이 지금 떨어져 있는 거예요. 계속적인 은혜 가운데 오늘도 승승장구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추락한 것입니다. 그래서 고백을 합니다. 주께서 우리를 버리셔서 수치를 당하게 하시고 싸움터에 나가지 않으셨습니다. 우리가 전쟁하고 할 때는 하나님이 늘 해주셨는데 하나님이 나타나지 않는 거예요. 내 힘으로 막 싸우게 되니까 이기지를 못합니다. 이웃에게 욕을 당하고 민족들에게 조롱거리가 되었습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하면서 하나님에게 자신들의 삶을 돌아보면서 호소를 합니다. 여기 보니까 하나님, 우리가 범죄해서가 아닙니다. 주의 언약을 잊은 것도 아니고 마음을 돌이킨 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 떠나서 그런 것이 아닌데 정말 억울합니다. 하나님께 그렇게 항변을 합니다. 우리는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고 양같이 취급받습니다. 하나님을 믿었다는 것 때문에 지금 이런 고민이 있다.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는데 오히려 세상의 모든 모욕을 당할 때 우리도 이렇게 시편의 사람처럼 낙심할 때가 많지 않습니까? 우리가 특별히 뭐 잘못한 것도 없는데 왜 나만이 이런 고생을 할까? 왜 나만이 이런 비극을 겪어야 하는가? 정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런 자신감을 상실해서 신앙에서 떨어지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하나님 앞에 정말 뜨거웠던 하나님의 그 선교했던 열망이 사라지고 그냥 아주 그냥 mediocratic한 아주 뜨뜻미지근한 신앙으로 변하고 만 것의 원인을 보면요, 마음속에 이런 원망이 있습니다. 내가 뭐 하나님 앞에 그만큼 신앙적 살아왔는데 라고 생각하면서 왜 나에게 이런 불행을 허락하는가, 남들도 아닌 나에게, 난 하나님 제대로 믿었는데, 이런 얘기를 할 때가 우리가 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럴 때 이제 이 시편 기자 보니까 그렇게 원망에 머물러 있지 않았습니다. 현실의 그 아픔을 인정하면서도 멈추지 않고 하나님께 부르짖는 이야기가 세 번째 문단에 나옵니다. 주여 일어나 우리를 도와달라고 기억하는데요. 왜 우리를 영원히 우리를 버리시길 리가 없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흙더미 속에 엎드려졌고 배가 땅에 붙었다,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그죠? 일어나 우리를 도우시고 주의 인자하심 우리를 구원하소서. 흙더미에 엎드려졌고 배가 땅에 붙었으니까 아주 처절한 밑바닥까지 내려갔습니다. 그런데도 일어나 뭐예요? 우리를 인자하심 우리를 구원하소서. 그러면서 그때 이 사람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에도 임하여서는 우리가 주를 잊지 아니하며 주의 언약을 어기지 아니했다.
그런 고난 가운데서 얼마나 하나님에게 정말 불평불만하면서 돌아서고 뜨뜻미지근한 신앙의 길로 갈 수도 있고 아니면 배반할 수 있었는데도 안 그랬다는 거예요. 하나님 언약을 오늘까지 지켰다 어려워도 이해 안 되는 고통 가운데서 하나님 지켰으니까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를 건지소서 하는 이런 믿음을 보여준 겁니다. 사실 이해되지 않고 억울하고 마음이 무너져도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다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 이게 뭐예요? 이게 기도의 요소입니다. 지금 이러고 신앙의 요소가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고 인자하심에 내 인생을 맡겨보는 겁니다. Down, turn, up, right, 이런 모든 경우에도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의 나의 계획을 이루신다는 믿음 가운데 이렇게 고난 가운데 있으면서도 그 고난을 인지하고 정말 하나님 이해할 수 없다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과 나와의 말씀을 통한 약속을 나는 지키고 있겠다. 하나님 다시 해달라. 이런 일을 고백한 시편입니다. 우리 삶에 이런 일 많습니다. 그죠? 믿고 따르는데도 삶이 오히려 어려워지고 조롱받고 실패하는 것처럼 느껴질 때 남들이 부러울 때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도 우리 기억합시다. 첫째, 하나님이 하신 일을 기억하고, 둘째, 억울한 마음을 정직하게 하나님께 고백하고요. 셋째, 그런 하나님 앞에 여전히 나는 약속 가운데 살겠습니다. 구원해 주옵소서 기도하는 그런 마음이 중요합니다. 믿음이란 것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떻게 해주고 안 해주고를 떠나서 그보다 앞서는 것이, 앞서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안 해준 것 같고 나를 버린 것 같아도 하나님을 신뢰할 때 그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하나님이 침묵하셔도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 외치고 기도하고 또 매달려서 약속 가운데 사는 걸음을 걸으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지신다. 그렇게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기도하십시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과거에 우리 삶 가운데 함께 하시고 은혜를 베푸신 주님의 손길을 기억합니다. 주님께서 인도하신 발자취를 잊지 않게 하시고 지금의 고난 속에서도 그 사랑을 신뢰하게 해주시옵소서. 조롱받고 억울한 일을 겪고 또 삶이 흔들려 무너질 때에도 주의 약속을 붙잡고 낙심하지 않게 해주옵소서. 눈에 보이지 않아도 살아계신 주님을 믿고 침묵 중에도 일하시는 주님을 기다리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을 주옵소서. 담대하게 해주옵시고 끝까지 신뢰할 수 있는 지혜를 주옵소서. 주님을 기억하고 끝까지 주를 붙드는 자가 되어서 하나님께서의 계획을 내 인생에 펼치는 것을 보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 영어로 한번 되는 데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영어로 같이 여러분 묵상하시고 배우자들과 함께 같이 대화를 나누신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완벽한 것을 못한다고 해서 포기하지 마시고요. 주신 은혜대로 산다는 마음으로 이 말씀 묵상을 가지고 여러분 영적으로 배우자들과 교제하는 것이 신앙의 기본이 되게 하십시오. 그것이 있다면은 어떤 곳에서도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를 누리고 살 수 있습니다. Let me try to doing in English what I did in Korean. Okay, and today's verses from Psalms 44, 1 through 26 consists of three parts. The first part is Israel still remembers God's past great grace. You can almost hear the gratitude in their voice if you read carefully. Our fathers told us the stories. They heard all the work of God from the mouth of their fathers, I mean their ancestors. How you drove our nations and planted us in the land. They remember their history. And God sent them into the land of a promise, land of Canaan, which was the promised land. And then God gave the land to them. God fought on behalf of them and before them. So that's how they gained their Palestine land. So they talk about these things. They know it wasn't their strength or swords that gave them victory, but God's mighty hand. And they say, I will not trust in my bow. You saved us. That's what they confessed. They still remember how God did to their family, to their ancestors, to their nations. They say, I will not trust in my bow. You saved us. It was not our might, not our power of army, but it's power of God. That's what they confessed. That it was their faith. This is kind of faith that celebrates God's faithfulness even before asking anything. They start by remembering. This is most important element of our faith. When we start to pray, we should begin with this kind of praise, remembering what God did to us. That's very important. The same thing with between the human relationships, right? If somebody extended his hand of helping you, then you should remember that and you should be thankful for that. And the second section is from verse 9 through 16. It's about shame, defeat, and confusion they experiencing at this moment. Then the tone suddenly shifts in second paragraphs, second context. But now you have rejected us. You don't go out with our armies. Wow, they feel like they are deserted. Enemies mock them, neighbors insult them. They feel humiliated, but there is no God's existence they can experience. God was not with them. That's what they felt. Even worse, they say, we didn't forget you. We didn't break your covenant. Still, we are crushed. Isn't it very weird? They kept all the God's word, but God didn't help them. That's what they are They're praying to God by saying that. It's like they're saying, Lord, we are doing our best. Why are you letting this happen to our life? Have you ever felt that way in your daily life? You are doing the right things all the time, walking in faith, but everything seems to fall apart. Nothing was achieved as you have been expected, and you are quite what? Got disappointed, the result coming out of your daily work. And people around you ask, where is your God now? You always confess that your God may brought you up to this point, but see, you are in the problem, but where is your God's help? That's what people mock, and you got humiliated because of your faith in the society. And third, the context says that they cry out to God under that kind of circumstances. Here's where faith shines. Even when God seems silent, they don't turn away. They cry out. This is very important. This makes all the difference between believers and non-believers. Awake, O Lord, why do you sleep? Don't reject us forever. We are down in the dust, flat on the ground, but for the sake of your unfailing love, rise up and help us. And it's real faith, isn't it? When you trust, not because of what you see, but because of who God has proven himself to be. You know God from your past experience, but now you don't see him, but still you keep your faith in him. He did it, and he will do it again, that kind of faith, even though you don't see any evidence. So this psalmist is deeply honest. Life hurts sometimes, right? Still same. And even faithful people feel abandoned. But in those kind of situations, so today's psalm teaches us we got to do three things. What do we have to do in such a situation? First one, we found out, remember what God has done for us. Second thing, in such a circumstance, cry out honestly when we are hurting. Let God know what we feel about our problems. And then third thing, we should keep trusting him, even when answers don't come right away. Even though God didn't answer as I expected, we keep praying him. The psalmist teaches us these things. Faith is trusting God, even when he seems silent. Even when you feel like he's not with you, faith means you keep trusting God. God's love hasn't changed it, and he will rise up in his time. And until then, keep praying.
Keep your faith and walking under God's promise, keep God's words. Keep trusting God means keep His word continuously without any changing your attitude, and hold on to His promises because you know it. You believe God, God will not be changed. So you just keep going as He promised you, even though you don't see His actual helping power in your life. Let's pray. Heavenly Father, <clears throat> we remember your hand of grace that led us in the past. Help us never to forget the footprints of your faithfulness, and teach us to trust your love even in the midst of today's trials. When we are mocked by others, treated unfairly, or shaken by life, let us hold on to your promises without losing hearts. Even when we cannot see you, give us faith to believe you are alive. Even in your silence, help us wait with hope, knowing you are working. Lord, grant our courage in the face of fear and confusion, and pour into us the wisdom to trust in your steadfast love until the end. May we live today remembering you, drawing near to you, and clinging to you with all our hearts. In Jesus' name we pray. Amen. I hope you have such a day filled with the spirit of trusting God, under any circumstances. He may answer you not right now, but He will answer you in His time with the right answer. The things that we pray for to receive from God is not always the best for us. 우리가 기도했다고 해서 항상 최고의 것을 우리가 기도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But God knows what is the best and when is the best time for Him to answer us. 우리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가장 좋으신 것을 응답하실 것을 믿으십시다. Let's have that kind of faith and run today's life with the faith, even though we are under any circumstances or challenges.